불설 아미타경 요진구자 삼 장 구마라집 한역 최윤옥 번역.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어느 때 부처님께서 사위국의 기수급 고도원에서 천이백오십 명의 대비구승과 함께 계셨는데 모두 대중들에게 알려진 대아라한들이었다. 장로사리불, 마하목건년, 마하가섭, 마하가전년, 마하구치라, 이바다, 주리반타가, 난타, 아난타, 라후라, 교범바제, 빈드로빠라타, 가류타이, 마하겁빈나, 바꾸라, 아루루타 등과 같은 모든 대제자들과 아울러 모든 보살마하살이신 문수사리 법왕자, 아일다보살, 건타하제보살, 상정진보살과 같은 모든 대보살들과 그리고 석재환인 등과 한량없는 모든 천인 대중들과 함께 계셨다. 그때 부처님께서 장로 사리불에게 말씀하셨다. 이쪽으로부터 서쪽으로 백만억 불국토를 지나면 극락이라고 하는 세계가 있는데 그 국토에는 명호가 아미타인 부처님께서 지금도 설법하고 계시느니라. 사리불아. 그 국토를 어찌하여 극락이라고 이름하는지 아느냐? 그 국토의 중생은 어떠한 괴로움도 없으며 다만 모든 즐거움만 받기 때문이니라. 또 사리불아, 극락국토에는 일곱 겹으로 된 난간과 일곱 겹으로 된 그물과 일곱 겹의 줄지어선 가로수가 있는데 모두 네 가지 보배로 둘러싸여 있느니라. 그러므로 그 국토를 극락이라고 하느니라. 사리불아, 극락국토에는 칠보로 된 연못이 있으니 팔 공덕수가 그 안에 가득 차 있느니라. 연못 바닥에는 금모래가 깔려 있고 사방의 계단은 금, 은, 유리, 파리로 이루어져 있느니라. 또 그 위에는 누각이 있는데 역시 금, 은, 유리, 파리, 착어, 붉은 구슬, 만호로 장엄하게 꾸며져 있느니라.
연못 속에는 연꽃이 피어 있는데 그 크기가 수레 바퀴만 하며 푸른색에서는 푸른빛이 나고 황색에서는 황색빛이 나고 붉은색에는 붉은빛이 나고 흰색에서는 흰빛이 나며 맑고도 미묘한 향기가 나느니라. 사리불아, 극락국토는 이와 같은 공엄과 장엄을 이루고 있느니라. 또 사리불아, 저 불국토에는 항상 하늘의 음악 소리가 나고 땅은 황금으로 되어 있으며 밤과 낮 여섯 번 하늘에서 만다라와 꽃비가 내리느니라. 그 국토의 중생은 항상 새벽에는 각각 꽃바구니에 갖가지 묘한 꽃을 넣어 다른 세계에 계신 십만억 부처님께 공양하고서 밥 먹을 때가 되면 곧 본국으로 돌아와 밥을 먹고 산책하느니라. 사리불아, 극락국토는 이와 같은 공덕과 장엄을 이루고 있느니라. 또 사리불아, 저 국토에는 항상 온갖 기묘한 여러 가지 색의 새들이 있는데 흰 고니와 공작과 앵무와 사리조와 가릉빈가와 공명조와 같은 여러 새들이 밤낮으로 여섯 대 아름답게 온화한 소리를 내느니라. 그 소리로 오근, 오력, 칠보리분, 팔성도분과 같은 법들을 즐겁게 연설하므로 그 국토의 중생들이 이 소리를 듣고 나서 모두 부처님을 생각하고 가르침을 생각하고 스님들을 생각하느니라. 사리불아, 너는 이 새들이 실로 죄보로 태어났다고 생각하지 말아라. 왜냐하면 저 불국토에는 삼악취가 없기 때문이니라. 사리불아, 저 불국토에는 삼악도라는 이름조차 없거늘 하물며 실제로 있을 수 있겠는가. 이 새들은 모두 아미타불께서 법음을 널리 펴기 위하여 화현하신 것이니라. 사리불아, 저 불국토에 미풍이 불어서 늘어선 모든 보배나무들과 보배그물들을 흔들어 미묘한 소리를 내니 마치 백천 가지 음악 소리가 동시에 함께 나는 것과 같으니라. 이 소리를 들으면 모두가 부처님을 생각하고 가르침을 생각하고 스님들을 생각해야겠다는 마음이 저절로 우러나느니라.
사리불아, 저 불국토는 이와 같은 공덕과 장엄을 성취하느니라. 사리불아, 네 생각에 어떠하냐? 저 부처님을 왜 아미타불이라고 부르겠느냐? 사리불아, 저 부처님의 광명이 무량하여 시방세계를 두루 비추어도 걸림이 없으므로 아미타불이라고 부르느니라. 또 사리불아, 저 부처님의 수명과 그 인민들의 수명이 한량없고 끝없는 아승기겁이므로 아미타불이라 이름하느니라. 사리불아, 아미타불께서 성불하신 이래로 지금까지 십겁이 지났느니라. 사리불아, 저 부처님께서는 한량없고 끝없는 성문 제자들이 있으니 모두 아라한이며 산수로 셈하여 능히 알 수가 없느니라. 모든 보살 대중 역시 이와 같이 많으니라. 사리불아, 저 불국토에는 이와 같이 공덕과 장엄을 성취하느니라. 또 사리불아, 극락국토의 중생으로 태어나는 사람들은 모두 불퇴전의 경지에 있는 아비발치이며 그중 대부분이 일생보처이니라. 그 수가 매우 많아 숫자로 셈하여 알 수 있는 정도가 아니니 한량없고 끝없는 아승기겁 동안 말해야만 가능할 것이니라. 사리불아, 이 말을 들은 중생들은 마땅히 서원을 세워 저 국토에 태어나기를 발원을 해야 할 것이니라. 왜냐하면 이와 같이 가장 훌륭한 사람들이 모두 함께 한 곳에 모여 살 수 있기 때문이니라. 사리불아, 작은 선근과 복덕의 인연으로는 저 국토에 태어날 수 없느니라. 사리불아, 만약 어떤 선남자나 선여인이 아미타불에 대한 설법을 듣고 그 명호를 마음에 굳게 지니되 하루나 이틀, 사흘, 나흘, 닷새, 엿새, 이래 동안 한결같이 흐트러지지 않는다면 그 사람이 임종할 때에 아미타불이 여러 성중과 함께 그 앞에 나타날 것이며 그 사람이 목숨이 끊어질 때 마음이 전도되지 않고 곧 아미타불의 극락국토에 왕생하게 될 것이니라.
사리불아, 나는 이와 같은 이익을 알기 때문에 이러한 말을 하는 것이니 만일 어떤 중생이든 이 말을 듣는다면 마땅히 저 국토에 태어날 것을 발원하여야 하느니라. 사리불아, 내가 지금 아미타불의 불가사의한 공덕을 찬탄한 것처럼 동방에서도 역시 아촉비불, 수미상불, 대수미불, 수미광불, 묘음불 등의 항하사와 같이 많은 부처님께서 각기 그 국토에서 광장설상으로 삼천대천세계에 두루 미치도록 참되고 진실한 말씀으로 너희 중생들은 마땅히 이 불가사의한 공덕을 칭찬하는 모든 부처님께서 호념하시는 이 경을 믿어야 한다고 하시느니라. 사리불아, 남방세계에서도 일월등불, 명문광불, 대염견불, 수미등불, 무량정진불 등의 항하사같이 많은 부처님께서 각기 그 국토에서 광장설상으로 삼천대천세계에 두루 미치시어 참되고 진실한 말씀으로 너희 중생들은 마땅히 이 불가사의한 공덕을 칭찬하는 모든 부처님께서 호념하시는 이 경을 믿어야 한다고 하시느니라. 사리불아, 서방세계에서도 무량수불, 무량상불, 무량당불, 대광불, 대명불, 보상불, 정광불 등의 항하사같이 많은 부처님께서 각기 그 국토에서 광장설상으로 삼천대천세계에 두루 미치시어 참되고 진실한 말씀으로 너희 중생들은 마땅히 이 불가사의한 공덕을 칭찬하는 모든 부처님께서 호념하시는 이 경을 믿어야 한다고 하시느니라. 사리불아, 북방세계에는 염견불, 최승은불, 난저불, 일생불, 망명불 등의 항하사같이 많은 부처님께서 각기 그 국토에서 광장설상으로 삼천대천세계에 두루 미치시어 참되고 진실한 말씀으로 너희 중생들은 마땅히 이 불가사의한 공덕을 칭찬하는 모든 부처님께서 호념하시는 이 경을 믿어야 한다고 하시느니라. 사리불아, 하방세계에서도 사자불, 명문불, 명광불, 달마불, 법당불, 지법불 등의 항하사같이 많으신 부처님께서 각기 그 국토에서 광장설상으로 삼천대천 세계에 두루 미치시어 참되고 진실한 말씀으로 너희 중생들은 마땅히 이 불가사의한 공덕을 칭찬하는 모든 부처님께서 호념하시는 이 경을 믿어야 한다고 하시느니라. 사리불아, 상방세계에서도 범은불, 수광불, 향상불, 향광불, 대엄견불, 잡색보화 엄신불, 바라수왕불, 보화덕불, 견일체의불, 여수미삼불 등의 항하사같이 많은 부처님께서 각기 그 국토에서 광장설상으로 삼천대천세계에 두루 미치시어 참되고 진실한 말씀으로 너희 중생들은 마땅히 이 불가사의한 공덕을 칭찬하는 모든 부처님께서 호념하시는 경을 믿어야 한다고 하시느니라. 사리불아, 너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어찌하여 이 경을 모든 부처님께서 호념하시는 경이라고 하였겠느냐? 사리불아, 만일 어떤 선남자나 선여인이 이 경을 듣고 수지하거나 모든 부처님의 명호를 듣는다면 이 선남자나 선여인은 모든 부처님께서 호념하심으로 모두 아뇩다라 삼먁 삼보리에서 물러서지 않게 되기 때문이니라. 그러므로 사리불아, 너희들은 모두 나의 말과 모든 부처님께서 하신 말씀을 받아 믿어야 하느니라. 사리불아, 만약 어떤 사람들이 이미 발원하였거나 지금 발원하거나 앞으로 발원하여 아미타불의 국토에 태어나고자 한다면 이 사람들은 모두 아뇩다라 삼먁 삼보리에서 물러서지 않게 되어 저 국토에 이미 태어났거나 지금 태어나거나 미래에 태어날 것이니라. 그러므로 사리불아, 모든 선남자나 선여인이 만일 믿음이 있다면 마땅히 저 국토에 태어나기를 발원하여야 할 것이니라. 사리불아, 내가 지금 모든 부처님의 불가사의한 공덕을 칭찬한 것처럼 저 모든 부처님들께서도 역시 나의 불가사의한 공덕을 칭찬하시기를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는 능히 매우 어렵고 희유한 일을 하시느니라. 사바국토의 겁탁과 견탁과 번뇌탁과 중생탁과 명탁의 오탁 악세 가운데서 능히 아뇩다라 삼먁 삼보리를 얻으시고 모든 중생들을 위하여 세상 사람들이 믿기 어려운 법을 말씀하셨다고 하시느니라. 사리불아, 마땅히 알라. 내가 이 오탁 악세에서 이같이 어려운 고행을 행하여 아뇩다라 삼먁 삼보리를 얻고 모든 세간을 위하여 믿기 어려운 법을 설하였으니 이는 매우 어려운 일이니라. 부처님께서 이 경을 말씀하시자 사리불과 모든 비구들과 모든 세간의 천인과 아수라 등이 부처님께서 하신 말씀을 듣고 환희하며 믿고 받아서 예배드리고 떠났다.